자, NHN 매도 준비, 매도 준비들 하세요. 실장님, 팀장님, 매도 준비해줘. 예, 예, 준비하시라고요. 매도 준비. 예. 자, 여러분들 매도 준비하세요. 자, 매도 주세요. 자, 매도 주세요. 팔만 천팔백 원, 어, 구백 원, 팔백 원, 어, 매도 주세요. 매도 주세요. 나 나왔다가 다시 들어갑시다. 익절 축하드립니다. NHN. 끝난 종목은 아니에요. 어, 하지만 음, 내려오면 다시 살게. 예. 자, 수익 축하드려요.